은우야, 이제 엄마 엄마 곧 있으면 이제 일하러 가는 거 알지? 응. 엄마 이제 일하러 가잖아. 그럼 엄마 뭐 하는 사람이지, 은우야?
무서워 사람이야.
엄마 무서운 사람이야? 아빠가 무서워, 엄마 무서워?
엄마, 엄마, 엄마.
그러니까 엄마가 훨씬 더 무서워. 그러니까 엄마가 훨씬 더 무서워. 아빠도 엄마 무섭다니까. 무서운 사람이긴 해, 엄마가. 근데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냐고.
은우 비행기 타봤어? 은우 비행기 타봤어? 어, 엄마 비행기 타는 거 알아? 어, 어떻게 알지?
엄청 커요.
엄마 이제 복직하거든? 좀 있으면? 그래서 축하 파티 하려고. 아내는 서비스를 해주는 사람이고 저는 서비스를 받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복직하기 전에 한번 서비스를 받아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파티를 준비해봤고요. 서비스를 하려면 이제 비행기 안에서 해야 되니까 이름은 호우항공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짜잔! 이것 봐라!
비행기.
정말 앉아봐. 다 안전벨트 매봐. 오케이. 오, 짜세 나오는데? 그렇지! 딱 이렇게. 아, 팔이 짧아. 원래 팔꿈치를 대야 되는데. 봐봐. 이렇게 타는 거야. 딱 차고, 완전 딱 매고, 딱 이렇게 타는 거야. 어때?
무서워. 무서워.
무섭게 무섭지. 아빠가 약간 진짜처럼 만들었잖아. 그 느낌이. 그렇지? 무섭게 무서울 거야. 그럴 수 있어. 그만큼, 어? 그만큼 리얼하다는 얘기지.
비행기 타는 이거 누워지 융 하는 우지요.
근데 움직이진 않고 서비스만 하는 거야. 알았지? 자, 만약에 엄마가 들어왔어. 이제 엄마가 여기서 들어올 거야. 자, 시뮬레이션이야. 엄마가 딱 들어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아, 아빠 기장할 테니까 오늘 사무장해.
네.
어.
진우도 타고 있다. 진우도 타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어디가?
네, 호우항공입니다.
우왕이다.
네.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
올라가요. 올라가요.
비행기가 이제 이륙을 해야 되잖아. 그럼 뭘, 뭘 해야 되지?
응.
안내 방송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전화기를 딱 켜. 그럼 은우가 영어로 하면 돼. 알았지?
Good afternoon 해봐. Good afternoon 해봐.
굿! 안 맞아.
뭐라고? 뭐라고?
굿! 맞아.
Afternoon.
아빠 차차.
그렇지. Ladies and gentlemen 해봐.
내 파차차. 아빠 차차. 내 파차차.
Ladies and gentlemen.
내, 내 파차차.
Ladies.
내,
Ladies.
내,
And gentlemen.
안 돼. 대티만.
그렇지. 그 다음 뭐야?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아, 아. 누구 차차차. 누구 차차차.
그 다음 그냥 thank you만 하면 돼.
차차.
Thank you. 어. 그러면 이제 엄마 올 때 됐으니까 진짜 딱 승무원 복으로 딱 갈아입고 아빠랑 딱 준비 한번 해보자.
걸자.
호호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집까지 가는 호호항공 육공칠 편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들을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출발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에 주십시오. 목적지인 집까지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오 분입니다. 비행 중 여러분의 안전을 담당하는 안전요원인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굿 아빠 차차. 내 안 돼. 대티만. 대추. 비행기 타는 중 하늘 우지요.